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대장 양재동 불개미 양불입니다. 자, 주말 스터디 영상 그 두 번째, 재료가 살아있는 주식은 고점을 한 번만 찍지 않는다 영상과 연결되는 추락하는 주식은 이것이 없습니다. 자, 이것이란 전편에 강조했던 재료, 더 나아가서 시황이 외면한 경우를 말하는 거죠. 재료까지 상했는데 시황까지 외면하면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들은 재료가 상했고 시황의 바뀜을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18년 주식 인생 동안 수많은 재료 소멸, 떡락 사례가 있었지만 스터디 자료는 최근 3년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할게요. 시청자 대다수 주식 초보들이 경험했을 법한 시기, 그리고 중대장도 최근일수록 기억이 비교적 선명해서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지 않을 확률, 그것 때문입니다. 자, 그럼 삼성제약을 살펴볼게요. 차트를 봅시다. 삼성제약은 작년 12월 초에 주사기 공급 테마에 포함되어서 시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재료가 소멸될 즈음에서 대박 호재가 출현하죠. 삼성제약 췌장암 치료제 리아백스 3상 임상시험 결과 발표. 췌장암 치료제 리아백스주의 효용성에 관한 긍정 결과 발표. 이 때문에 관련주 젠백스 형제들과 함께 떡상합니다. 주가가 쭉 오르죠. 그리고 내릴 때 전 영상에서 강조한 첫 번째 경우, 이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라는 고점 논란, 그리고 차익 실현 욕구 등 나오면서 빠집니다. 쭉 빠지죠. 여기서 리아백스 무용론이나 과대평가론, 악성 루머들은 있었지만 삼성제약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팩트에는 악재가 없었어요. 삼상 실패라든가. 바이오주에서 종종 나오는 교묘한 사실상 실패를 작은 성공에 묻어서 애매하게 표현한다거나 하는 것들 말이죠. 재료는 빠졌지만 명백하게 끝난 재료가 아니었습니다. 재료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추가 호재가 뜹니다. 리아백스주 국내 3상 임상시험 학회에서 발표, 그리고 이어지는 현업 의사들의 긍정적인 가능성 발언 기사들, 주가가 다시 올라가죠. 쭉 올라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갑니다. 재료가 살아있는 주도주는 고점을 한 번만 찍지 않는다. 예시처럼 주가가 전고점에 다다르죠. 그리고 다시 익절 물량과 재탕 논란, 고점 논란 등이 있었지만 재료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하방경직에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고, 여기서 조만간 FDA라든가 기술 이전 계약 등 우상향 재료가 나왔으면 여기서 한번 떡상으로도 갈 수 있었는데 재료 소멸급 돌발 악재가 나옵니다. 삼성제약 6개 의약품 제조 판매 중지, 첨가제 임의 사용. 재료의 핵심이었던 리아백스주하고 무관한 악재 기사였지만 바이오주는 실적보다는 기대감으로 훨씬 더 움직이는 테마이기 때문에 세간의 신뢰도와 CEO 리스크 등이 크게 영향을 미치는데, 기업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식약처 철퇴가 나온 거죠. 기업 신뢰도에 손상이 갈 정도의 이슈는 회사가 가진 모든 재료들을 소멸시켜버립니다. 앞으로 무슨 짓을 해도 믿을 수 없는 기업이 되어버린 거죠.
자, 그리고 차트가 어떻죠? 차트가 역배열로 끊임없이 추락하죠. 후에 리아백스주 관련 호재가 나와도 설거지 빤스런 기회로 작용할 뿐 리아백스와 회사를 끝까지 믿은 주주들은 지금 지옥에 가 있습니다. 중대장은 바이오에서 회사 신뢰도가 엎어진 회사가 다시 반등하는 경우는 아직 보지 못했네요. 리아백스주가 FDA 승인이라도 나고 기술 수출이 된다고 해도 그 진정성을 끊임없이 의심받아서 갈 자리에서 못 가게 될 겁니다. 저런 재료 소멸은 뒤도 안 보고 빤스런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안 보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시황이 외면하는 경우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자, 이건 몇 종목 그냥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먼저 대북주들. 대북주에서 대표적으로 대장급으로 움직이는 주식들 한번 살펴볼게요. 아난티, 대아티아이, 현대로템, 현대엘리베이터, 벤토마이스터, 조비, 경농. 자, 조비 경농은 대북주이기도 하면서 식량 관련주이기 때문에 다른 예시들하고 좀 다를 수 있어요. 내년에 좋을 걸로 봅니다. 조비 경농 논외로 하고, 자, 차트들 어때요? 모멘텀이 없죠. 아니, 민주당 정권에 바이든 정권인데 평화 모드로 가지 않겠어? 이렇게 판단하고 시황 잘못 보시는 분들은 한강 가는 겁니다. 바이든이 되면서 대북주는 전망이 더 어두워졌어요. 바이든 정부가 되면서 문정부가 대북 정책에 박차를 가할 거다 생각한 분들은 문재인 정부 레임덕 현상하고 대선 시즌인 거 고려 안 한 거고, 대북 관련주는 어디로 통통 튈지 모르는 트럼프 정부에서 수익 내기가 더 쉽습니다. 트럼프는 자국에 이익이 된다면 뭐든지 하는 사람이죠. 로켓보잉이 뭐 어쩌고 긴장감 조성해서 전쟁주들 떡상시켰다가 바로 며칠 후에 정은킴 그는 좋은 사람이었다, 협상 원한다면서 또 대북주들 떡상시킬 사람이죠. 더군다나 우파 공화당보다 미 민주당이 훨씬 북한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집니다. 김정은 입장에서 트럼프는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딜 해볼 수 있는 장사꾼은 되어도 바이든은 말이 씨알도 안 맥히는 옛날 늙은이밖에 안 됩니다. 따라서 시황이 외면한 대북주들 어떻죠? 노잼입니다. 북한은 레임덕에 허덕이는 한국 현 정부와 이야기해봐야 정권 바뀌면 파괴될 약속 무의미하게 보고 있고, 오직 미국하고만 대화를 하고 싶은데 바이든은 선제적으로 핵 포기하고 얘기하자 이런 식이라서 트럼프보다 더 여지가 없습니다. 당분간 계속 노잼으로 갈 겁니다. 시황이라는 건 이처럼 국제 정세가 될 수도 있고 사람들이 외면하는 테마인가, 앞으로 외면할 테마인가, 미묘한 정보들의 흐름까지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고점에서 재료가 상했고 시황이 외면했으며 회사의 경영진의 농간까지 터져버리고 회생불능의 나락으로 가버린 회사를 볼게요. 수젠텍 차트를 볼게요. 수젠텍은 씨젠, 랩지노믹스, 엑세스바이오 등과 함께 코로나 초기부터 적극 진단키트 개발에 사활을 걸고 대응한 회사는 맞아요. 빠르게 움직였죠. 다만 다른 결이 있다면 나머지 회사들은 국가공인을 쓰는 PCR 검사법 위주의 실제 매출이 일어나는 부분이었던 것에 반해서 수젠텍은 포텐셜을 본 거죠. 항체 자가 진단키트, 항체 항원 신속 키트, 공항이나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좀 더 범용성이 있고 간단한 방식의 진단키트를 추구했습니다. 또한 이 방식은 고가의 장비 PCR 사용이 여의치 않은 제3세계 국가들에서 폭발적인 수요가 예측되는 상황이었어요. 물론 실제로는 대다수 국가에서 항체 항원 진단키트를 외면하는 결과가 나왔죠. 어쨌든 역사상 길이 남을 20년도 3월에 주가가 드라마틱하게 폭발합니다. 수젠텍 코로나19 신속 진단키트 개발 상한가, 수젠텍 코로나19 진단키트 수출 기대, 수젠텍 유럽 CE 인증, 수젠텍 진단키트 6개국 수출 소식의 강세, 수젠텍 FDA 공식 등록, 수젠텍 꿈의 영업이익률 기대. 자, 이런 코로나 정국에서 대호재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6만원까지 치솟아요. 이 모든 게 드디어 터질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부추기는 뉴스였죠. 당시 씨젠과 몇 배가 차이가 나는 시총이었는데 씨젠의 매출 컨센서스가 2,500억, 수젠의 매출 컨센이 1,500에서 2,000 거기까지 다다를 거라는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고 해외에서 도는 썰까지 시총 대비 폭발적인 매출과 씨젠 대비 저평가라는 이야기가 크게 돌았어요. 자, 여기서 CEO 리스크가 터집니다. 이 아줌마가 방송에 나와서 항간에 리포트와 소문에 실적이 1,500억을 상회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실제로 그렇습니까? 라는 질문에 사람 좋은 그 보통 아줌마 같은 배실배실한 표정으로 에이, 그 정도는 아니고요. 회사는 잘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라는 희대의 구라 아닌 개구라를 날려버리죠. 실제 매출은 어마어마하게도 242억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냥 에이, 그 정도는 아니고요. 잘 돼요. 이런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바로잡았어야 하는 부분이고 상당수 언론과 심지어 증권사 리포트에도 정정 요구를 해야 하는 크나큰 갭의 차이가 있던 거였어요. 주주들은 잣대거나 말거나 방실방실한 겁니다. 지 주가 오른다고. 이 회사는 여기서 이미 끝난 거예요. 당일 시간의 하한가, 그 다음 달부터 개파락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고 코로나 부활 형국에 주도주는 한 번만 고점을 찍지 않는다는 점, 또 실적이 3, 4분기로 밀렸구나 하는 슬픈 기대감 때문에 다시 고점을 찍습니다. 하지만 2분기 실적 사태에 대한 적극적인 해명과 반성의 의지도 찾아볼 수 없는 상황에서 3분기 매출이 무려 41억 찍고 한강 갑니다. 지금 봐도 열받네. 자, 시황이 어떤가요? 백신 나왔죠? 백신이라는 게 치료제를 제외하고 모든 코로나주들의 관심을 빼앗아갔어요. 수급도 그렇고. 백신 이꼬르 온택트로의 회귀입니다. 또한 PCR을 택한 회사는 엄청난 매출을 찍고 떡상했지만 그들마저도 백신 출현 이후에 장기 하향세죠. 자, 그럼 재료는? 수젠텍은 실적이 제로였죠. 신속 진단키트 기대감에 또 사실은 치매용 진단키트가 이 회사의 핵심 포텐셜이었는데 주가 부양에 혼이 팔려서 실속 없는 항체 진단키트에 올인하고 치매 진단키트까지 타 회사가 저 멀리 추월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리스크는 도덕성 리스크가 생겼다는 것. 회사는 정확한 사실을 IR 담당자를 통해서 주주에게 알려줄 의무가 있고 항간에 떠도는 잘못된 사실에 대한 기사나 발표에 대해서 바로잡을 의무가 있어요. 근데 대표라는 사람이 나와서 두리뭉실하게 실적이 좋다는 뉘앙스로 인터뷰를 한 겁니다. 무책임하게. 최소 1,500억 정도의 컨센서스 썰에 실체가 꼴랑 200억이었는데 앞으로 신속은커녕 1초 진단키트를 개발하고 FDA 승인이 나와도 이런 회사는 주가 안 오릅니다. 회사와 대표를 믿을 수 없기 때문이죠. 특히 초반 급등을 주도하는 슈퍼개미나 세력들은 이런 리스크 있는 회사는 쳐다보지도 않아요. 델타 변이니 오미크론 변이니 뭐니 뭐니 해도 세계 국가와 기업의 부채는 현재 한계에 와 있습니다. 코로나주들 좋은 시절 다 갔어요. 어쩔 수 없는 코로나 감기와에 이은 with 코로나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래를 먹고 사는 주식의 특성상 진단키트 수요가 줄어들 것이 뻔한 진단키트 회사들의 주가가 계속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나마 씨젠이나 엑세스바이오 같은 코로나 시대에 큰 돈을 벌어서 얼마 전 엑세스바이오가 선언한 것처럼 진단회사를 넘어서 종합제약 바이오 회사로 거듭날 가능성이 있는 코로나 수혜 회사들은 미래가 열려있는 편이지만 돈도 못 벌고 핵심 파트인 치매 진단도 선두회사가 아니게 되었고 불화장 낙인까지 찍힌 회사는 답이 없는 겁니다. 이러한 테크트를 탄 회사는 그냥 패스하세요. 정신건강에 안 좋습니다. 자, 오늘은 추락하는 주식은 시황이 외면하고 재료가 썩었다 라는 주제로 알아봤네요. 다음 주는 첫 번째 랠리 고점을 찍고 조정받은 상태에 있는 두 번째 랠리 나올 바닥주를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내년에 좋을 회사들이죠. 자, 마지막으로 문제의 수젠텍 그 사건 그 주에 네이버 종토방에 수젠텍 글 관련해서 추종하던 사람들 위해서 타 종목 게시판에 중대장이 남겨놓은 1년 전 글 화면에 띄워놓고 인사하도록 할게요. 끝!